그때 모든 세계에 나타나셨던 지장보살의 분신이 모두 다시 한 모습이 되어 애절한 마음으로 눈물을 흘리면서 부처님께 말씀드렸다. 제가 구원겁으로부터 내려오면서 부처님의 인도를 받아 가히 생각할 수 없는 실력을 얻고 갖추었습니다. 저는 저희 분신으로 하여금 백천만억 항하의 모래와 같은 세계에 두루하여서 한 세계마다 백천만억의 몸을 나투옵고 한 화신이 백천만억 사람을 제도하여서 삼복계 귀의하게 하며 영원히 생사를 여의고 열반락에 이르게 하되 다만 불법 중에서 행한 바 착한 일이 한 터럭, 한 물방울, 한 모래알, 한 먼지 혹은 털끝만한 것이라도 하게 되면 제가 점차 교화하여 제도하고 큰 이익을 얻게 하오리다. 세존이시여, 바라옵건대 후세의 악업 중생 때문에 염려하지 마옵소서.